2026년 시장이 정말 기록적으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거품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걸까요? 오늘 그 이유를 하나하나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플러스 8.4%. 이게 뭐냐면요. 지난 딱 일주일 동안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오른 수치입니다. 아니, 일주일 만에 8.4%라니 지금 시장이 얼마나 뜨거운지 정말 말 그대로 불타오르고 있는지 확 느껴지시죠?
그러니까요. 바로 이게 핵심 질문인 거죠. 지금 이 엄청난 상승세, 이거 우리가 꼭 잡아야 하는 역사적인 기회일까요? 아니면 잘못 올라탔다간 크게 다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버블일까요? 오늘 저희랑 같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가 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일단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큰 그림부터 좀 볼게요. 나무가 아니라 숲을 봐야 하니까요. 이 뜨거운 열기가 과연 우리나라에만 있는 일인지 아니면 전 세계적인 현상인지 글로벌 시장 상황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보시면요. 지금 전 세계 시장이 다 좋아요. 미국 다우, S&P 500, 나스닥 전부 1% 넘게 오르면서 신고가를 찍고 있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한국 좀 보세요. 차원이 다르죠? 코스피는 무려 8.4%가 폭등했어요. 전 세계가 다 오르는 분위기 속에서도 왜 유독 우리나라 시장만 이렇게까지 폭발하는 걸까요? 그게 궁금한 거죠.
근데 더 흥미로운 건 뭔지 아세요? 이렇게 기록적인 랠리가 벌어지는 배경이 사실은 굉장히 불안정하다는 겁니다. 예측 불가능한 일들이 막 터지고 있거든요. 대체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시장이 감당해야 할 악재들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저기 남미 베네수엘라에선 정치 위기가 터졌죠. 미국에서는 중앙은행 총재, 그러니까 연준 의장이 사상 초유의 수사를 받고 있죠. 거기다 금융주들을 그냥 확 흔들어버린 신용카드 금리 상한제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정말 어느 하나 만만한 뉴스가 없어요. 특히 이 연준 의장 수사건이 시장을 한번 제대로 흔들었는데요. 법무부에선 의회 증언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나왔고, 파월 의장은 이건 금리 내리게 하려는 정치적인 쇼다 이렇게 맞받아쳤죠. 이 소식 딱 터지자마자 다우지수가 순식간에 500포인트가 훅 빠졌거든요. 그런데 시장이 이걸 금방 아, 이거 정치쇼네 하고 판단해버린 거예요. 그러고는 바로 다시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참 대단하죠.
자, 그럼 이제 시선을 다시 우리나라로 돌려보겠습니다. 글로벌 상황은 이렇고요. 오늘의 진짜 주인공이죠. 기록적인 상승을 보여준 한국 시장. 도대체 이 랠리의 진원지는 어디인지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정말 무서운 기세 아닌가요? 코스피가요, 무려 8거래일 연속으로 매일매일 사상 최고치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아니 대체 누가 어떤 힘이 있길래 이렇게까지 시장을 끌어올리는 걸까요? 그 주체가 궁금해지죠.
이번 급등의 흐름을 보면요. 딱 세 주체가 움직였습니다. 자, 먼저 주초에는 외국인들이 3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으로 랠리의 불씨를 확 당겼어요. 그러자 주중에는 기관이 나도 같이 가자 하면서 2조 원을 더 쏟아부었죠. 불길이 활활 타오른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 후반이 되니까 아, 이 정도면 고점이다라고 생각한 개인 투자자들이 1.5조 원어치를 팔면서 이익을 챙기기 시작한 거죠. 바로 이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면서 폭등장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에 답을 할 시간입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올랐는가? 이 모든 현상의 가장 중심에는요, 딱 하나의 산업이 있습니다. 이번 랠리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엔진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놀랍지 않나요? 지난 1년 동안 우리나라 주식시장 전체가 커진 돈의 47%, 그러니까 거의 절반이요. 딱 두 개 기업에서 나온 거예요. 네, 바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입니다. 사실상 이 두 반도체 회사가 시장 전체를 그냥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죠.
아니, 그럼 이 두 회사는 왜 이렇게까지 잘 나가는 걸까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AI 시대의 필수품 HBM이라는 초고성능 메모리 수요가 말 그대로 폭발했어요. 둘째, 우리가 쓰는 일반 컴퓨터에 들어가는 D램 가격도 엄청나게 올랐고요. 마지막으로 물건은 없어서 못 파는데 사겠다는 사람은 줄을 서니까 이제 가격을 부르는 대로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흔히들 비유하잖아요. AI가 골드러시라면 이 회사들은 지금 금 캐는 사람들한테 삽을 팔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독점으로요.
이 상황이 어느 정도냐면요. 한 증권사에서는 이런 예측까지 내놨습니다. D램에서만 영업이익 100조 원. 100조. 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잖아요. 반도체 호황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딱 보여주는 한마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번 랠리의 주인공은 누가 뭐래도 반도체입니다. 이건 명백한 사실이죠. 하지만 이 무대를 빛낸 게 주인공만은 아니었습니다. 다른 중요한 섹터들에서도 아주 의미 있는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현대차예요. 예전엔 그냥 자동차 만드는 회사였잖아요. 근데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하면서 로봇 기술의 선두주자로 떠올랐고 이제 시장에서는 현대차를 AI랑 로봇을 합친 physical AI 기업, 그러니까 미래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재평가가 주가를 확 끌어올린 거죠.
그 밖에도 여러 산업들이 힘을 보탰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니까 조선, 방산주가 주목받았고요. 한동안 좀 주춤했던 바이오 쪽으로는 이제 살만하다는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나 전기차에 꼭 필요한 2차 전지도 당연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 자, 이렇게 시장을 한번 쭉 훑어봤는데요. 그럼 다시 맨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돌아와 보죠. 이 모든 상황을 놓고 봤을 때 우리는 지금 이 시장을 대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게 바로 지금 모든 투자자들이 머릿속에 품고 있는 가장 큰 딜레마일 겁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팽팽하게 갈립니다. 먼저 좋게 보는 쪽, 강세론자들은 AI 슈퍼사이클은 이제 시작이다. 여기에 정부 정책도 우호적이고 곧 전 세계적으로 금리도 내릴 테니 더 간다. 이렇게 주장하고요. 반대로 걱정하는 쪽, 약세론자들은 아니다. 주가가 너무 비싸다. 외국인들이 언제 팔고 나갈지 모른다. 그리고 AI 자체가 거품일 수도 있다고 경고합니다. 들어보면 사실 양쪽 다 일리가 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져봅니다. 이렇게 엄청난 기대감과 희망이 시장을 이끌고 있는 지금, 이 뜨거운 흥분과 혹시 모르니 조심해야지 하는 냉정한 신중함 사이에서 우리는 어떻게 그 균형을 잡아야 할까요? 아마 이게 지금 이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